안녕하세요. 오늘은 우한 폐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너무나 중요한 시기라서 보름도 되고 정월 대보름 날이네요. 우한 폐렴이 굉장히 많이 확산되고 공포가 확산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 면역을 우리가 어떻게 지킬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우리가 예방이 진리입니다. 걸려서 낫게 하려고 하는 것보다 아예 걸리지를 말아야 돼요. 이 시국에 우리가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답은 면역에 있죠. 이 바이러스 면역을 우리가 지키려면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래요. 리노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아데노 바이러스, 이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이 우한 폐렴이죠. 여섯 가지 코로나 어, 바이러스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어, 신종으로 어, 만들어진 일곱 번째 바이러스예요. 바이러스가 왜 이렇게 변이가 잘 일어나냐면 이 바이러스의 특징 때문에 그래요. 세균하고 바이러스는 완전 다릅니다. 세균은 혼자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독립된 개체지만 바이러스는 혼자서 절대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누군가의 숙주에 기생을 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애매한 존재예요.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죽어있는 것도 아니고 반신반의 같은 이런 애매한 존재가 우리 몸을 숙주로 삼아가지고 우리 몸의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세포 안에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활용해가지고 복제를 시킨 다음에 팍 퍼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복제를 시켜나갈 때 얘는 우리 인간은 디엔에이 두 가닥으로 네, 복제를 해나가지만 어, 바이러스, 알엔에이 바이러스는 한 가닥으로 복제를 시키면서 빨리빨리 해버려요. 그래서 우리 몸 자체 내에서는 이중, 삼중으로 이게 디엔에이 복제가 잘 됐나, 유전자가 복제가 잘 됐나 검열하는 장치가 그래서 안전하게 하려고 하는 어, 절차를 거치지만 바이러스는 그런 절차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주르륵 주르륵 만들고 빨리빨리 만들어서 빨리빨리 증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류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공장에서 만들 때 제품이 잘 됐나 안 됐나 검열을 하지를 않고 막 마구잡이로 만들다 보니까 하자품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 바이러스의 종류 같은 것들은 변이가 그래서 굉장히 많이 쉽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신 개발도 오 년, 십 년 굉장히 수많은 돈을, 수조를 들여서 백신을 개발을 했어도 다시 또 다른 신종 바이러스가 어, 나타나니까 이게 굉장히 무색해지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이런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질병이 걸리기 전에 예방만이, 네, 예방이 더 우선이 되는 거죠. 바이러스 이 면역을 증강시키기 위해서 어, 전문의들은 이 면역력을 증강시켜야 된다는 것에 어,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영양소가 비타민 C, 어, 비타민 D, 네, 아연 같은 것들을 megadose로 네, 먹었을 때 아주 많이 예, 먹을 때 우리가 이거 바이러스 면역을 이겨낼 수가 있는 면역이 굉장히 어, 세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바이러스를 섭취, 어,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내 면역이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자연 치유적인 힘을 어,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영양소들을 이럴 때 굉장히 더 많이 먹어주라는 것이죠. 성인은 이천 밀리리터 먹어야 된답니다. 네, 아연하고 비타민 D를 굉장히 많이 드셔야 돼요. 그리고 네, 우리가 예방만이 최선의 길인데 손을 굉장히 잘 씻어야 되고 마스크를 쓰고 다니시고 그 다음에 내 몸을 피곤하게 하지 말아야 돼요. 몸을 힘들지 하지 않게 잘 자고 잘 먹어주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끔 내 몸 관리를 잘 하시면서 그 중에 그리고 평소에 내 공기 중에 예, 습도를 잘 올리시고 내 몸을 물을 충분히 드셔가지고 내 몸에 수분을 굉장히 많이 끌어올리라는 겁니다. 그럼 뭐냐면 트랜스팩터를 어, 이거부터 먼저 하는 게 낫겠네요. 어, 이 우리 몸 안으로 침입하는 병원균의 구십오 퍼센트는요 점막을 통해서 침입을 한답니다. 네. 아이지라는 말씀, 말은 뭐냐면 immunoglobulin이라는 뜻의 약자예요. 이거는 항체라는 뜻입니다. B세포가 만들어내는 항체를 어, immunoglobulin 아이지이, 아이지로 표시하는 겁니다. 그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아이지에이는 점막에 주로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코, 입, 소화기 점막. 자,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이 전부 다 점막으로 쭉 돼 있죠. 바깥에 나서는 가장 최전방이에요. 우리가 위야 이런 그 그 지아이 tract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안에 쑥 들어가 있지만은 바깥과 접촉하는 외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에 굉장히 많이, 이 외부기 때문에 가장 많이 적과 싸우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에 군대를, 군인을 굉장히 많이 네, 배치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균의 침입을 감지를 하고 이 아이지에이가 얘네들이 점막에 있으면서 적이 쳐들어왔나 안 들어왔나를 딱 보고 쳐들어오면 바로바로 네, 음, 물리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지에이는 외부에서 침입한 세균과 결합해서 세균이 조직과 혈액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면역계에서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지에이 생성이 많아지면 생체 보호막 역할이 굉장히 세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 트랜스, 트랜스팩타를 먹고 실험을 한 것이 있습니다. 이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은요, 그 피디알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피디알 아시죠? 피디알은 네, 미국의 의사 선생님들이 그 참고로 보는 그 건강보충제하고 약전의 처방전, 네, 참고 서적이에요. 네, 굉장히 공신력이 있는 거죠. 여기 피디알에 올라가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굉장히 자랑을 하고 네, 공신력 있게 우리가 신뢰가 있다라고 하는데 수많은 실험을 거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신빙성이 굉장히 있는 거죠. 그 트랜스팩타가 티디알에 올라가 있는 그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immunoglobulin 아이지에이가 이게 트랜스팩타를 복용하고 나서 사 주 후에 칠십삼 퍼센트가 증강이 됐다는 내용이 있어요. 이것은 어떤 실험 재료를 써서 어떻게 실험을 했다라는 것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트랜스팩타 하루에 한 알 한 알, 하루에 두 알을 먹고 그 다음에 리오비다 주스를 육십 밀리리터, 하루에 육십 밀리리터니까 한 번에 먹을 때 하루, 어, 한 번에 삼십 밀리리터를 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십 밀리리터라고 알 때는 소주잔 한 잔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소주잔 한 잔을 드시고 아침 저녁으로 두 잔을, 하루 토탈 두 잔을 먹고 나서 그것을 이 주간 했을 때, 그리고 팩터를 이 주 먹고 그 다음 리오비다 주스를 이 주 먹고 나서 우리가 실험을 이게 결과를 봤더니 칠십삼 퍼센트가 어, 증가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예, 병원균이 침입할 때 초반에 이렇게 막아주는 이 힘이 굉장히 세지면 아예 우리 몸에 아예 침투를 못하게 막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막이 촉촉하게 하고 얘네들이 초반에 얘가 아예 우리 몸에 들어오지 못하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역할들을 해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그래서 수분, 물도 많이 마시고, 네, 공기 중에 수분을 이렇게 하라는 것인데, 우리가 옛날 시골에 가서 보면은 파리 잡느라고 끈끈이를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네, 그런 것과 마찬가지 원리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리고 또 신빙성 있는 게 뭐냐면, 러시아에서 이천사 년이에요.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이천사 년, 네, 러시아 정부에서 발표한 그 논문이 있는데, 이것을, 어, 일개, 어, 한 국가가 회사의 그런 제품을 가지고 이 실험을 해서 공식적으로, 네, 러시아 정부가 쓰라고 한 것은 인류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네, 이천사 년도가 어떤 데냐면 쇼도 박사님이 어, 트랜스팩터를 발견하신 음, 쇼도 박사님이 돌아가신 해였어요. 어, 근데 공교롭게도 이천사 년 네, 러시아에서는 면역학자들이 독자적으로 자기들이 네, 러시아에서 실험을 따로 했어요. 그래서 그 발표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은 따로 하더라도 이 지금 우한 폐렴이나 이런 바이러스가 창궐할 때에 이, 사, 이 러시아에서는 어떤 의견을 냈는지 한번 살펴보면, 러시아 전문의 이 발표 논문하는 토론에 이렇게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었다라는 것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를 구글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러시아, 네, 보면은 어, 그 중에 한 부분을 제가 발췌해서 네, 읽어드릴게요. 전염성 질병의 특이적 예방법 및 항균요법 분야에 괄목할 만한 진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여전히 매우 긴급하다. 병원성 미생물들이 현대적 치료법의 내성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이다. 이것은 병원성 미생물과 살아남으려 안간힘을 쓰는 인류의 영원한 전쟁인 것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방접종이나 항균요법에 대한 유일한 대안은 감염에 대한 특이 비특이적 면역력과 면역체계 기능의 통제력을 향상시켜줄 면역조절제를 사용하는 것이다. 여러분, 여기에 면역조절제를 사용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놨어요. 네, 항생제 내성이 생기고 이게 통제력을 잃어버렸을 때 어, 러시아 정부가 면역조절제를 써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면역조절제는 신체의 방어 메커니즘이 악성 전염병의 위기를, 지금 악성이죠. 네, 맞이했을 때 이천사 년도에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 이월 달이에요. 네, 그때 악성 전염병의 위기를 맞이했을 때, 지금 맞이했죠. 응급한 자극 속에서 특이적 면역 예방, 예방법을 강화시키거나 알려지지 않은 병원균과 맞서거나 알려지지 않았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알려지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알려지지 않은 병원균과 맞서 싸울 때 우리는 혹은 감염의 위험이 증가되었을 경우 혹은 전통적 치료가 실패했을 경우에 매우 가치 있는 것으로 판명날 수 있다. 어, 러시아 정부가요, 이천사 년도에 면역 조절제가 아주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그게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명날 수도 있다라고 네, 그렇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구글을 검색하셔가지고 러시아 이 논문을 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적혀있냐면요. 어, Transfer factor use 여기 어, 딱 있거든요. Transfer factor use in immuno 어, rehabili rehabil 어, 죄송합니다. <laughs> Immuno 네, 이렇게 해가지고 rehabilitation after 어, infectious inflammatory and 어, somatic disease 이 제목을 치셔가지고 네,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그 면역 조절제가 뭡니까? 그게 바로 트랜스팩터인 거예요. 네, 우리가 이 소화닭이 네, 갖고 있는 면역 정보를 제품화 시킨 것이 바로 이 트랜스팩터죠. 그 면역의 정보를 우리가 제품을 먹으면서 우리는 렌탈해서 쓰는 거예요. 네, 간단하게. 네, 이 어려운 시국에 간단하게 어, 빌려서 우리가 면역을 보충해 가는 거죠. 그래서 유출 금지라고 하면서 러시아 보건사회부 지침이라고 해서 발세본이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르게 이렇게 독자적으로 실험한, 러시아가 실험한 이 그 데이터가 뭐냐면 인터루킨 투하고 팩터, 어, 트랜스팩터 플러스하고 네, 이렇게 비교 실험한 것들이 있는데 트랜스팩터가 더 낫다라는 것이 결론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유튜브를 네, 시작을 했어요. 트랜스팩터를 먹었을 때 과연 우리가 기억하지 않은 면역을, 트랜스팩터는 기억을 이용해서 네, 우리가 면역을 이제 백신처럼 예방을 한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이 바이러스들은 우리가 어떻게 이 면역이 대처를 할 수 있을까? 그게 데이터가 있었나? 어, 라고 찾아봤을 때 이게 데이터가 있었어요. 바이러스 감염 경과와 트랜스퍼 팩터.
를 실험한 것이 있는데, 바이러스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바이러스 늘 우리가 매일매일 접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면역 체계는 내, 나와 다른 감염자, 그 침입자가 이렇게 쳐들어왔을 때 내가 어떻게 그것을 내 구별해낼 수 있을까? 그거를 봤을 때 그 사이토카인이 이틀 지날 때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 트랜스팩타를 먹고 난 다음부터는요, 바로 사이토카인이 바로 즉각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엔케이가 바로 바로 이렇게 나오면서 빠르게 나오면서 네, 이 바이러스들이 빨리 없어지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이런 데이터. 그러니까 바이러스 트랜스팩타를 먹었을 때 바이러스 우리 감염들은 어떻게 처치할 것이냐에 대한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트랜스팩타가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이물질, 내가 알지 못했던 다른 것들이 쳐들어왔을 때 우리의 면역은 얘를 본능적으로 물리치는 선천 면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것을 물리쳤을 때 힘이, 어, 물리치는 힘이 딸릴 때 얘네들이 초반에서 내가 선천 면역이 힘이 딸리면은 후, 후천적 면역을 불러서 면역에 대한 지원을 요청을 하는데 초반에 얘네들이 잘 막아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트랜스팩타가 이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모르는 것들, 모르는 미생물에 대해서 어떻게 어, 역할을 하느냐, 이것들을 찾아봤더니 얘네들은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에 대해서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잘 작동하도록 내 밸런스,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의 밸런스를 잘 잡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면역이, 우리 면역 체계가 얘네들을 잘 알아보고 물리칠 수 있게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런 데이터가 또 하나 있어요. 여러분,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 건강기능식품협회가 그 실험한 자나 데이터 굉장히 유명한 거 잘 아시죠? 유튜브에 항암식품 백구십육을 치시면 나오는 네, 데이터인데 여기에 항암에 대한 얘기는 빼고 네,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 그 트랜스팩타가 어떤 역할을 한 거에 대한가 이렇게 데이터가 네, 실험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냐면 엔케이 세포는 항암, 암세포도 잡지만 엔케이 In addition, N K cell formed the first line of the defense and against infection from virus and certain other microorganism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러스나 이런 첫 번째 그게 나왔을 때 어떻게 나오냐면은 항바이러스 실험에서도요, 이 연구소가 어, 굉장히 중요한 발표를 한 거죠. 네, 트랜스팩터 플러스는 매우 의미 깊고 중대한 향상을 보였는데 백구십육 개 제품 중에서 미약하게라도 효과가 있었던 제품은 네, 서른두 개 정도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 트랜스팩터를 드시면 이 바이러스 질환에 대해서도 굉장히 유용하다. 이 트랜스팩터가 왜 그러냐? 이 면역 전달 인자인데 이거 이게 우리 몸을 침입하는 어떤 다른 놈이냐, 어, 나쁜 놈이냐를 빨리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쁜 놈이면 빨리 무, 물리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빨리 이 힘세게 반응을 해서 없애는 것들을 해야 되는데 다시 두 번 다시 올, 오지 못하게 오면은 빨리 처치할 수 있도록 또 기억을 하는 이런 역할들을 하는 것이 바로 면역 전달, 네, 트랜스팩터의 인, 어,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정부가 네, 했던 이, 이 순서 목, 목차인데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트랜스팩터는 한번 감염이 됐어요. 우한폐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다면 막 싸워서 살아남는 사람들은 얘네들이 기억을 하는 메모리 셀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면 이 메모리 셀을 가지고 백신을 만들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우리 몸에 있으면서 두 번째 쳐들어왔을 때는 또 금방, 네, 금방 대응해서 내가 증상을 알지도, 증상을 느끼지도 못한 사이에 물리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이 트랜스팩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면역이 <clears throat> 어떻게 역할을 하는가는 다음 시간에 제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이 보름입니다. 그래서 그 부름을 먹고 우리가 일 년에 액, 액을 방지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우한 폐렴, 신종 바이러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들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너무나 네, 액이 들어왔죠. 네. 역한 기운이 굉장히 우리를 침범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물리치는 것은 네, 네, 부럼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리오비다 스틱, 네, 제가 먹는 오늘 음, <clears throat> 식품들 오늘 먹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리오비다 스틱과 에너지고 스틱 두 개를 섞어서 이렇게 또 하루 종일 이렇게 마시고 두 번이나 마셨네요. 오늘은 이제 팩터 플러스가 그 바이러스에 대해서 굉장히 역할을 많이 잘 했다라는 것을 아까 자료에서 보여드렸고, 그렇게 여기 안에 비타민 C, 비타민 D, 아연, 그리고 팩터, 어, 트랜스팩터 면역 전, 면역을 지키는 이런 모든 것들이 네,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뒤숭숭한 시기에 예, 면역에 대해서 잘 알으셔서 네, 액을 방지하시는 하루가 되시고 네, 신종 바이러스 예, 튼튼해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